백경아, 백경이를 응원. 아우, 우리 우리 홍보팀 언니들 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서로 협조하는 걸로 해. 우리 날 삼 년 동안 나를 찍어주신
협조 좀 해줘. 안녕하세요. 고생이 많으십니다. 삼 년 동안 찍으시고. 어, 어머 어머 옆에 있었니?
고생 많으시죠, 그죠?
야, 내가 그렇게 무거워?
아, 밥은 많이 먹어. 밥 진짜 하나도 안 먹고 기타 같아. 너 진짜 기타.
어디 보고 얘기해?
아, 긴장. 너가 다칠까봐 걱정이야, 진짜.
너 어디 보고 얘기해 또?
너가 다칠까봐 걱정이야.
그래, 그렇대요. 싸움 잘하냐? 거기 아닌 것 같아.
이야.
어? I'm from Korea.
은단한테 함부로 말하지 마.
난 잘 살고 있어. 왜 오버하는 거야?
앉아있어, 앉아있어.
고마워.
카메라 있잖아.
말은 똑바로 해야지.
왜 그래, 나한테?
오늘 조금 재미가 없어가지고 어려워.
어,
<laughs> 아니, 연기를 맞추려고 한 입 먹다 보니까 맛있네요. 제가 단어 지킬게요. 너 대사 되게 <laughs> 우선주와 제가 하는 거야. 안돼 안돼 해 떨어져 빨리 빨리. <laughs> 음, 난 네 생각. 상상도 못한 정체. 갑자기 내 이름 왜 불러? 물음표. 하루야. 이러면 어떡해? 아,
어, 흉지겠는데? 아유.
다음 편이 더 재밌어요. 기대하세요. 제가 무엇을 찍어오는지. 뿅! 대박이다. 진짜.
야, 야, 태견아.
먹기 싫어요. 바로 왜 가요? 누구야? 어디? 어디?
한번 해봐야 되는 거 가볼게요. 준비되면 갈게요.
핵잼.
예, 예, 예. 잡고 돌리고, 아, 맞아요, 맞아요.
감독님 한 번만 안 잡아주세요.
부담스러워?
아, 저랑 할 때만 자꾸 이런 표정 지어요. 제 말이 그 말입니다요.
챔.
어? 아이.
카레 아니.
엠씨 오빠 시켰어요. 아, 아잉.
했다는 것이냐?
코앞입니다.
또 코파다 걸렸다.
또 곱한다.
코 아니, 코가 아니라 보세요.
네, 찍으세요.
코 밑에 손가락이 있잖아요, 지금.
엄지가 들어가
그러니까
엄지가 들어가잖아, 엄지가.
손가락이 분열로 쓰러질 뻔했잖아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네, 너무 시원해요. 아, 아우 추워.
어. 네.
야, 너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, 그치?
진짜요?
응.
둘. 맞아?
둘, 셋. 야, 야, 야. 야.
담은 거 아니야?
이건 편집해주세요. <laughs> 편집해주세요.
이미 끝났어. 그렇기 때문에
그거 안 나와.
아니, 아니, 저, 제, 제가 반말한 건 좀 편집해주세요.
무조건 써주세요.
왜냐면 옥주 청년. 챙이, 챙이, 올챙이. 이렇게 시작하거든요. 이러다가 이렇게 눈만 이렇게 움직인 다음에 나의 first love story 이렇게. 이거 왜 돌려주신 거예요? 이거 맞아요? 잠깐 다시 할까요? 이거 내 머리. 유선재. 난 해변가에서 발 동동 구르며 지켜보는 솔.
타임머신을 탔지. 어, 어떻게 알았지? 진짜 열받게 한다.
아니, 대본에 써있어. 솔 해변가에서 발 동동 구르며 지켜보고 있는데. 얘들아, 얼른 나와.
이거 움직일 순 있지? 어, 그치.
그럼 싸움 잘하냐?
누나 작은 거라고 생각 안 해봤어.
얘가 큰 거지.
아, 그치. 얘가 큰 거지.
혜성이 막 항상 졸리고 맨날 막 괴롭혀. 어머. 혜성이 너무 좋은 친구죠.
난 들킨 거 아니야, 지금?
어, 아니야. 건희 팬분들, 제가, 저도 건희 너무 좋아하는데.
이거 괜찮아?
뭐가? 무슨 컨셉이야? 뭐야? 나랑 대화하는 거 아니었어?
네, 그냥 오빠 막 놀려. 욱하면 선재야. 싸움 잘해? 맨날 싸움 잘하냐 물어보고. 싸움 잘하냐?
싸움 잘하냐?
우리 안에 있어. 그래, 너무 좋다.
여러분, 항상 수영하기 전에 준비 운동. 바지 찢어지는 거 아니야? 이거 맞아? 이거 맞아요? 다들 되게 행복해 하시네요. 그럼 저는 야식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어? <laughs> 편집점 만들어줘. 내가 다섯 명 있는 게 싫었어. 동석 씨가 삼 단 케이크 밀고 나오고 백일이면 꽃가루 뿌리고 뭐 그런 거 아니야? 감사해요.
준호 형하고.
자, 이쪽. <laughs> 바로. 끝. 안녕.